못했어요. 안녕하세요. 형님 모자 보고 패트릭. 진짜 우리 레슨생들도 패트릭 거의 다 입고 다녀요. 거의 다 샀어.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는 전부 답장을 안 해주시나요? 너무 좀 뻔한 질문이나, 예를 들어서 살은 어떻게 빼요? 이런 질문들도 있고, 일주일에 몇 킬로 감량까지 가능해요? 뭐 이런 너무 단순한 그런 질문들은 안 하는 편입니다. 식상한 질문들. 안녕하세요. 경필이네? 저거 진탱인가? 요즘은 가짜들이 많아가지고. 안녕하세요. 잠깐만, 읽고 있는데 너무 또 많아가지고. 안녕하십니까. 요새 제일 잘 팔리는 건 H사 아닌가요? H? H가 뭐야? 에르메스인가? 형님 영향력 요새. 아, 그래요? 요즘도 그렇습니까? 요즘은 영상도 많이 안 올라왔는데. 안녕하세요. 아, 찐이구나. 경필이는 방송 자주 하던데 내가 많이 못 봤어요. 밥 먹고 빨리빨리 뻗느라 많이 못 봤어. 아, 하덱스. 아, 하덱스? 히덱스? H덱스? 아, H덱스 좋죠. 이게 제가 입고 있는 게 H덱스잖아요. One arm 덤벨로 바벨로 하나만 한다. 하나만 하면 저는 보통 두 손으로 하는 거를 좋아합니다. 황철순 복귀. 뭐 자유죠. 뭐 법칙이 있는 건 아니니까. 중학생 학생들 가르치는데 운동 안 하는 중학생, 운동 안 하는 중학생이 저를 어떻게 알까요? 모르겠네. 인생 상담해주면 잘해주실 것 같으세요. 옛날에 이제 시청자가 한 50명 이하 정도 되면 인생 상담이나 사는 얘기, 사랑 얘기도 많이 했었어요. 사람이 많으면 소통이 어려워서 쉽지가 않아요. 김강민 씨랑 운동 영상 한번 안 하시나요? 뭐 저야 좋은데 제가 이미지가 뭐 그렇게 괜찮은 뭐 호불호가 있는 편이라 강민이가 했다가 또 뭐 피해를 볼 수도 있고 강민이가 구독자도 더 많고 그러니까 뭐 피해 줄까봐 뭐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안녕하세요. 팬티는 어느 브랜드 입어요? 팬티는 그 캘빈 클라인만 한 두세 장 있고요. 나머지는 그냥 보세인 것 같아요. 브랜드가 막 비싸고 이런 속옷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캘빈 클라인만 한 3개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
뉴텍은 제가 뉴텍을 요즘 뉴텍이 좋아졌다고 들었어요. 되게 좋아졌다 들었는데 못 써봤어요. 지금 되게 많이 변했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 코엑스에 안 들어와서 써보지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차이를 얘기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요. 안녕하세요. BYC 가야지. 아, BYC라는 게 요즘도 있구나. 강고님, 유명해진 이후에 여자가 많이 꼬이나요? 여자. 제가 시간을 내면은 뭐 많이 만날 수는 있죠. 근데 제가 여자의 시간을 많이 쓰고 이러질 않는 편이라서 여자를 되게 많이 절제하는 편이에요. 보통 다들 안 좋은 구설수나 일이 생기는 게 여자나 술 먹는 자리에서 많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거를 좀 절제를 해서 조절을 하는 편입니다. 강민 씨랑 영상 찍어도 피해 주시지 않습니다. 뭐 그거는 뭐 저희 생각은 또 그럴 수 있는데 그쪽 강민이네 회사나 편집자들이나 그쪽에서 또 어떻게 생각할 수 할지 모르니까. 형님 요즘 여자 돈 직장 안 힘든 게 없네요. 그러니까 힘든 거는요. 제가 굉장히 지금보다도 돈이 훨씬 더 없을 때도 20대 초중반 때도 지금도 힘든 거는 항상 있는 것 같아요. 항상 뭐 그 상황에 맞게 힘든 건 항상 생기는데 잘 해결해 나가면서 좋은 방향으로 조금 더 가봐야죠. 좀 도움이 안 되는 말이 힘이 안 되는 말일지 모르겠지만 뭐 항상 힘듭니다. 아, 힘은 항상 드는 일은 생기게 돼 있어요. 뉴텍 아내가 조금씩 미세하게 달라졌다고 해요. 강고님도 유명해진 만큼 여자 조심해야 할 듯요. 그쵸. 여자를 정말 저는 제가 좀 까다롭게 보여서 저한테 이렇게 나쁜 짓 하는 여자들도 아직까지는 없었어요. 예를 들어 나쁜 짓이라 그러면은 뭐 만만하게 봐야지 좀 그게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아니면은 좀 내가 많이 잘못을 하던지. 근데 그런 여자는 아직까지 만난 적은 없고, 여자도 그렇게 제가 문란하게 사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강고님, 유명세와 명성 중에 어떤 게 끌리시나요? 아, 명성이라는 게 더 좋은 거 아닐까요? 왜냐면 명성이라는 거는 인정이라는 게 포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, 유명세는 어떤 나의 실력이나 능력하고는 별개로 그냥 일단 이름이 많이 알려졌다. 이게 유명세고. 민성이 형님 안녕하세요. 20대 초반으로 돌아가면 뭐 할 건가요? 저는 제가 어깨 수술만 안 하고 몸만 멀쩡하면 아마 끝까지 제가 모든 걸 걸고 아마 선수에 계속 도전을 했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20대 초반으로 가면 보디빌더를 하려고 더 열심히 체계적으로 운동을 했을 것 같습니다.
트레이너를 몇 살까지 하실 생각이냐? 글쎄요, 한 40대까지는 하고 싶은데 40대 뭐 초중반이 될지 모르겠지만. 여자친구와 이별하셨을 때 힘드신 적이 있냐? 그거 항상 힘들었죠. 항상 매번 힘들죠. 많이 힘들죠. 해머 스트렝스 숄더 원판 꽂는 머신. 아, 저는 좀 어깨도 불편하고 너무 큽니다. 저한테 너무 커요. 지금 댓글이 되게 많아가지고 좀 빨리빨리 좀 읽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이제 다 읽었다. 철순이 형님하고는 뭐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고 그러지는 않아요. 연락은 안 하고 있고, 그 형이 또 저를 차단해놔서 합방이나 이런 거는 어렵습니다. 근데 제가 전화를 옛날에 뭐 라이브 방송에서 한번 했었어요. 여러분들이 막 하라고 그래서 그때 전화는 가긴 가더라고요. 근데 그때 방송 중이라고 뭐 전화하지 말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것 같아요. 아, 일침을 좀 해달라. 아, 우리 굉장히 제 오랜 팬인 분이 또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요. 예, 완전히 일침을 뭐 할 게 있나 요즘? 비판을 안 하고 일침만 하려면은 좋은데 참 어려운 그 부분이에요. 그런 것들이. 자연산 광호화랑 콜라보하면 그분은 저랑 되게 반대되는 어떤 방향을 갖고 있는 분이에요. 그러니까 굉장히 이론이나 어떤 수학적인 계산 수치를 가지고 운동을 시키는 분이고, 뭐 틀렸다고는 보지 않지만 나랑은 스타일이 좀 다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강고님이 몸적으로 제일 이상적으로, 당연히 범스테드죠. 범스테드가 굉장히 몸이 좋죠. 세미나는 언제쯤 하실까요? 아, 세미나 한번 할까요? 아, 요즘 바빠가지고 제가 생각을 못했었는데 하면은 뭐 재밌죠. 알려드릴 건 많죠. 아, 늦어도 3월에는 해야겠다, 세미나를. 볼란테 어떤가요? 그러니까 내가 그냥 사진이나 이런 걸로 영상으로 봤을 때는 옷이 좋아 보이더라고요. 나는 근데 옷에 대해서 내가 뭐 지식이 있는 건 아니지만 좋아 보이는데 모르겠어. 호불호가 좀 있더라고요. 뭐 되게 불만족하는 사람들도 있고. 자연산 광고하는 보디빌딩을 수치화하고 서류화하는 부분에서, 오, 맞아, 나랑 비슷하게 생각하는데 나는 그런 거를 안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비효율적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 부분이에요. 머리 스타일이 항상 그대로신 것 같은데, 아, 저는 항상 이런 스타일을 고수하는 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, 니니랑 민선이. 구찌가 짭 아닌 거에 해명 좀요. 억울하잖아요. 아니 근데 그거를 뭐 해명할 필요가 없다고 봐요. 알아서 편하게 생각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. 무슨 구찌가 진짜냐 가짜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내가 영수증이나 뭐 결제한 걸 보여주면서 나 진짜 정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뭐 그냥 편한 대로 생각하셔라. 이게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레슨생들 벤치프레스 시키는 친구들도 있습니다. 몸평가는 뭐 가끔 해볼까요? 그냥 제가 전문적으로 하고 있진 않은데 아주 평범한 여자도 레슨 받을 수 있나요? 있죠. 그러니까 직업이나 나이 성별을 떠나서 정말 운동을 진지하게 몰입해서 전문성 있는 운동을 배우고 싶은 분들은 언제나 환영해요. 근데 내가 좀 싫어하는 분들은 산만한 분들, 그리고 조금 일관성이 있어야 되거든요. 뭔가 하나 노력하려면. 근데 끈기가 그럼 있어야겠죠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기본은 됐으면 좋겠다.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볼란테 허위 광고 같은데 광고님 생각은 어떤가요? 저도 그러니까 봤어요. 봤는데 뭐 그게 문제가 되나 이렇게 해서 봤는데 내가 왜 봤냐면은 나도 남일에 신경이 안 쓰는데 트렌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봤어요. 근데 뭐 조금 홍보하는 방식에 있어서 문제가 있기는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게 위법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이제 봤을 때 아, 문제가 저거 좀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구찌 자켓 같은 건 짭으로 안 만들어요. 아니 근데 뭐 이렇게 원단 같은 거를 보면은 광빨이나 원단이나 이런 영롱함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보이지 않나? 가짜인가 진짜인가 이런 거? 왜냐면 약간의 그 뭐라 광이라 그래야 되나? 그걸 뭐라 그래야 되지? 스크래치라 그래야 되나? 약간 빛나는 면이 있거든요. 원단 자체가 가품들이랑 다르다고 봐요, 저는. 그래서 내가 누군가 입은 걸 실제로 봤을 때 아, 어느 정도 티가 난다 이런 걸 저는 느끼는데. 세미나 때 몸평가 가능하신가요? 몸평가 하자. 몸평가랑 뭐 체형 분석 이런 것들. 안녕하세요. 지금 빨리빨리 읽고 있어요.
아, IFBB 프로 김강민. 강민이는 그 프로 같은 얘기는 강민이랑 안 해봤어요. 근데 강민이가 저는 되게 이렇게 잘된 선수고, 그런데도 되게 겸손하고 검소한 편이거든요, 실제로. 네, 되게 소탈한 편이어서 저는 되게 뭐 도움 주는 면도 있고 그래서 되게 고맙게 생각해요. 근데 이제 프로 선수 이런 쪽에서는 얘기를 내가 대화를 안 해봤는데, 프로로 갔을 때는 체중을 내려서 클래식으로 가던가 많이 올려서 오픈으로 가야 되는데 둘 다 조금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몸의 수준이 떨어져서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근육을 빼는 것도 좀 상식적으로 힘들고 20kg 넘게 근육을 붙이는 것도 또 어렵고 해서 IFBB 쪽이랑은 좀 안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저 노래는 잘 못합니다. 볼란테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판매하던데 그 조금 다른 일반 브랜드에 비해서는 좀